전에는 성과물이 없어도 하나 들어오면 하나가 더 들어오고, 그래서 금전이 자꾸만 들어오고. 원래 돼지라는 속성 자체는 좀 늦게 펴요. 안녕하세요. 인천 부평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무당 천궁입니다.
우리 83년생 돼지띠 분들이 2026년 병오년에요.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삼재란 말이죠.
맞습니다.
돼지띠 분들이 삼재신데 그래도 삼재 같지 않다. 지금 보면은 금전이 먼저 들어오고요. 금전이 먼저 들어오고 인연은 들어오지만 나보다 낮은 사람들 말고 나이가 나보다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이 인연으로 좀 들어오는 기운으로 느껴져요.
선생님께서 금전과 인연 이렇게 운이 들어온다고 했는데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상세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83년생 돼지띠 분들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고난과 역경, 시련을 겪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돼지띠 분들이 사실은 지금 나이가 44이란 말이에요. 2026년에는. 내가 열심히 벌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기도 하고 일도 진짜 열심히 해요. 근데 늘 삼재 같다라는 얘기도 나와요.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일단 금전으로 또 쳐야 하고 잔병 치레도 치러야 돼요. 여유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여유가 없다 보면 사람이 나랑 이렇게 뭐 인연을 맺어도 계속 쭉 이어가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 수 있는 거고, 좀 누군가를 보듬어 주거나 아니면 내가 품어주거나 하는 그런 여유 같은 그런 마음이, 여유적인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심적으로도 그렇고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하는 일에서도 내가 고민이 되게 많으셨을 거야. 하나만 들어오진 않고요. 이거 들어오고 저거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정을 못 내렸어요. 그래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럼 심적으로, 환경적으로 가장 힘들었다라고 선생님께서 신의 공수를 주셨는데요.
네. 네.
그 힘든 끝에 낙이 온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2026년에는 금전과 인연이 좋아진다고 했는데요.
네.
첫 번째, 금전은 어떻게 풀리게 될까요?
첫 번째 금전은 원래 돼지라는 속성 자체는 좀 늦게 펴요. 전에는 성과물이 없어도 지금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성과물이 하나 들어오면 하나가 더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금전이 자꾸만 들어오고 그런 형국이에요.
선생님은 집중하실 때 어딘가 그냥 한 곳에 바라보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가요? <laughs> 아, 네.
네, 카메라를 안 보셔가지고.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저 모르겠어, 저도.
카메라 바라봐 주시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금전이 움직인 만큼 들어오고 하나가 들어오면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한 가지씩 더 들어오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금전이라고 하면 투자, 부동산 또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네.
어디서 가장 많이 들어오게 될까요?
투자는 절대 안 되시고요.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되시고, 하고 계시는 분야에서 내가 성과물을 얻는다. 그리고 명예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2026년에는 기운도 상승하면서 성과물도 있고 따라오는 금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나보다 조금 더 나이가 있으신 분이 인연이 되어서 나를 조금 서포트해주고 좀 도와줘, 이끌어줘요.
하고 있는 일이 잘 됨으로써 어떤 진짜 좋은 인연도 나타나게 된다.
네, 소개로 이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이어지는 경우로 많이 보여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람과 사람 안에서 흘러 들어오게 된다.
네, 자연스럽게. 네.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인연 이외에 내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쵸.
사업이 됐건 일이 됐건 귀인에 대한 운은 좀 어떻게 될까요?
달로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리면 3월달, 4월달, 5월달. 3, 4, 5월.
3, 4월에 귀인이 들어온다라는 말이네요.
네.
그럼 그 귀인이 83년생 돼지띠 분들에게 어떤 복을 가져다 줄까요?
네. 성과를 낼 수 있게끔 3월달, 4월달, 5월달에 그 기운을 끌어줘요, 먼저. 그래서 그 덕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이어서 갈 수 있는 거죠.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금전, 인연, 귀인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조심해야 할 것들을 잘 피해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이분들이 가장 좀 조심해야 할 것이라고 하면은 한 가지만 뽑자면 뭐가 있을까요?
잔병치레.
잔병치레.
네. 잔병치레가 제일 중요하시고 투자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시고 기운이 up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안 하던 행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2025년에 그렇게 힘들었던 걸 다시 이제 되돌이켜 하는 거예요.
조심해야 할 것들을 진짜 잘 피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네.
그리고 이분들이 또 삼재잖아요.
삼재죠.
삼재 때 좀 유의하거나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을까요?
삼재 때는 사실 어떠한 뭐 이동이나 집이라든지 이사를 한다든지 속담 같은 게 있는데요. 그 부분을 사실 저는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선생님 그러면은 저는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라고 하면 금전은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럼 뭐 아무것도 하면 안 되나요? 그러면은 금전은 얻지 못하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근데 그것도 내가 맞는 방향을 가셔야지 금전이 문이 열리는 거고 한데 저 사람이 저기 갔다 해서 나도 저리로 가면은 나도 잘 되겠거니 하고 갔는데 폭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셔요. 그래서 방향도 일단 잘 보셔야 하고 동쪽으로 간다, 뭐 서쪽으로 간다, 어느 쪽이 더 맞으신지를 이제 본인들이 움직이셔야 돼. 더 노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새해 때 어떤 삼재풀이 행사나 홍수매기 행사 많이 하잖아요.
네.
선생님에게 그 부분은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